232번. 자, 1에서 x가 4에서 2차 부등식 얘가 항상 성립한대요. 자, 얘가 크거나 같다 돼 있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고쳐볼게요. 어떻게 고치냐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가 항상 0보다 작거나 같다. 어디에서요? 1에서 x가 4까지. 자, 얘는 아래로 볼록한데 1하고 4를 집어넣으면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자, 그래서 얘가 1이고 얘가 4다 이 말이야. 얘를 우리는 편의상 fx라고 둘 거예요. 그럼 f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1에서 4까지에서는 항상 이렇게 된대요. 그래서 f1도 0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f4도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자, 그래서 f1을 구해보면 f1은 여기다 1 집어넣는 거지. 1 마이너스 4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뭐보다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요거 요거 사라지지. 그래서 a제곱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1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래서 얘를 풀게 되면 a는 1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나가 나오고요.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f4를 구해보면, 자, 4를 집어넣겠죠. f4를 구해보면 4는 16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니까 얘도 사라지고 a제곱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얘도 인수분해 풀어보면 a는 암산되죠. 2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2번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얘를 공통 부분을 구해야 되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거나 1보다 크거나 같고 또 하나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거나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얘의 공통 부분을 구해보면 얘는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다 마이너스 2, 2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찾아야 되는 뭐는요, a의 값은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a는 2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거기에서 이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보기에서 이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것은 뭐가 되나요? 1이 되겠죠. 4번에 보면 1. 자, 얘는 이 범위에 들어있지 않으니까 답은 얼마다? 4번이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